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있는데요. 인생의 영원한 내 편, 배우자와 함께라면 더 힘이 나겠죠. 시장통, 손바닥만한 해물가게에서 억대 매출을 올린다는 스마일 부부부터 자동차 광택을 내는 손기술 하나로 반짝반짝한 인생 이막을 시작한 부부까지 함께 이루어냈기에 더 값진 그들의 성공 이야기를 브이제이 특공대가 소개합니다.
세상아 덤벼라. 이들이 함께라면 무쇠팔 무쇠다리 부럽지 않으니 그 이름은 부부.
남편 옆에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든든하잖아요.
삶의 동반자고 또 지금은 사업의 파트너고요.
진짜 너무 좋을 때가 많아요.
위기가 곧 기회요. 부부 금슬은 덤. 그들이 하면 뭔가 다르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찰떡궁합 부부들의 대박 성공 비법을 지금부터 공개한다. 폼나는 젖소 목장은 대관령에만 있다는 편견은 버려라. 위기의 젖소 목장을 억대 매출의 체험 목장으로 우뚝 세운 부부도 있다. 직접 소를 만져보고 먹이를 주는 등 체험이 가능해 유치원생들부터 가족 단위까지 절찬리에 방문 중이라는데.
되게 따뜻하고 신기해요. 여기서 우유가 나오는 게 신기해요.
그뿐이랴 우유로 만든 요거트부터 치즈까지 그야말로 목장을 통으로 즐길 수 있어 한번 목장을 방문했다 하면 또 오지 않고는 못 배길 정도란다.
잡아다니는 게 부부하니까 너무 더 좋죠. 어, 막 그냥 이렇게 일하는 게 나도 옆에서 보니까 그냥 남편이 부인이 강의, 강의를 하니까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버지가 평생을 일궈온 목장을 이어 현재 남편은 낙농을, 아내는 체험교실을 중심으로 찰떡 호흡 맞추고 있다는데.
애기 아빠는 육아공하고 목장 생산 쪽을 잘하고요. 아무래도 제가 어린 아이들을 키워본 엄마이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체험을 즐겁게 할 수 있게끔 체험 진행을 주로 하고 있어요.
현재는 예약 가득 든든한 수입원이지만 사실 목장을 살리기 위한 방법 중 하나였다고.
연천에 그 구십육 년도죠. 크게 이제 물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물난리가 나가지고 목장도 물에 다 잠기고 며칠 동안 젖도 못 짜고 소도 엉망되고 소도 많이 죽고 그때 당시에 일억이 좀 넘었었죠.
지금이야 체험 목장이 많지만 당시 국내에서 운영하는 곳은 다섯 손가락에 꼽힐 정도. 부부는 전문적인 공부를 하기 위해 국내외 할 것 없이 관련 세미나는 무조건 찾아다녔다는데. 그 노력 덕분이었을까? 부부는 칠 년 만에 억대 사장님으로 변신.
매출은 삼억에 사억, 한 사억 오천.
이런 성공을 누구보다 기뻐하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일대 사장님인 아버지. 자신의 목장을 물려받은 것이 고맙긴 하지만 처음엔 반대를 했었다는데.
자기가 와서 이제 그걸 한번 하겠다 그래서 안 된다. 시골 오게 되면 안 되니까 너 속에서 어떻게 하라 했더니 내려왔지. 내려와서 이제 고생만 하는 거지 뭐 지금. 예, 지금 한 이십 년째 이럭저럭 한 이십 년 고생하는 거야 지금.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어. <laughs>
그게 다가 아니다. 젖소 목장의 본업은 낙농, 구제역과 우유값 파동 등의 시련 속에서도 최상의 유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다고.
농장에서 한 달이면 한 이십사 톤에서 그 정도? 이십사 톤, 오 톤? 그 정도.
그 결과 대기업의 우유를 납품할 정도로 성장, 현재는 우유값으로만 삼억이 넘는 연매출을 달성하고 있단다.
때문에 사장님께서 워낙 그 신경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그 뭐 최고죠. 아주 일 등급 최고로 아주 납품을 하고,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부부의 열정은 멈추지 않는다. 또 다른 체험 개발을 위해 계속 노력 중에 있다는데.
어머님, 아버님 드셔보시게 하고 사람들이 좋아할지 의논도 하고 그러려고요. 새로운 요리 체험 개발이죠. <laughs>
물론 어렵고 힘든 날들이 더 많았지만 앞길을 묵묵히 지켜봐주는 가족들의 응원이 있어 다시 힘을 낼 수 있었다는 부부.
힘들게 일하고 그럴 때는 안쓰러워도 이렇게 둘이 하니까 너무 좋아요. 아들 며느리가 음, 둘이 더 똑같이 열심히 하는 게 너무 보기도 좋고 흐뭇하고.
기분 너무 좋죠. 어머님, 아버님, 가까운 분들이 솔직하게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부부가 함께 끊임없이 공부하고